이야, 미리 스포하자면 영상 끝에 아 아무도 몰랐던 슈블님의 은밀한 초초초 초특급 비밀 공개 예정이다. 멍. 네, 내놓음. 뭔진 몰라도 안 된다냥. Wow, check, check, yeah, baby, shake it, shake it. 드디어 드디어 클라이막스 사오 등장입니다. 멍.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은 바로 제가 그동안 열심히 만들었지만 프로그래밍 영역이다 보니 눈에 보이지 않아 티가 안 났던 것들 특집입니다. 멍. 하하하. 이래서 프로그래머란. 일단 시간 순서대로 정리해봤어요. 멍. 먼저 생각난 순서대로. 와, 치카댄스, 멍. 입사해서 처음 엠엠디를 만들다가 불편해서 만든 툴이에요. 멍. 막막 원하는 구간으로 가거나 재생되고 있는 시간을 확인하거나 원하는 구간을 반복하거나 엠엠디를 일시정지시켜서 수정이 필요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어요. 멍. 엠엠디 컨텐츠를 만들 때 훨씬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유용하게 쓰려고 한 번밖에 못 썼던가. 응. 오, 엠엠디 하니까 그 다음으로 만들었던 벚꽃 엔딩이 생각나네요. 멍. 이건 초이님이 크게 움직이지 않아서 치카댄스보다는 만들기 편했어요. 멍. 그래서 좀 있어 보이려고 만든 게 있긴 한데 라 아무도 오 몰라줘요. 멍. 으르르르르르 컹컹. 왈? 왈? 그래도 이렇게라도 보여드릴 시간이 있어서 다행이지 뭐예요. 멍. 자, 이거 다 띠, 띠용. 이 악보가 지금 여기서 나올 게 아닌데? 이번엔 마치롱, 멍. 벚꽃 엔딩에서 기타를 칠 때 줄이 튕기는 효과를 이쁘게 만들고 싶어서 개발한 기능이에요. 멍. 네, 그래요. 멍. 실제 기타는 초이님이 들고 계셨지만 기타 줄은 내가 튕겼지롱. 멍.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 아, 방송 이야기나 해볼까 멍? 사실 호행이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방송을 도와주시는 슈블님이 많은 것들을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뒀어요. 화면을 얼리거나 해킹하거나. 그런데 저런 건 별로 관심 없으실 테고 머니건이나 스프레이나 당근칼 같은 것도 관심 없으실 거고 만들어뒀던 도네이션 효과나 보세요.
오, 답정너 에반데링.
자, 눈 깜빡일 틈 없이 간다 멍. 천원부터 금액에 따라서 민트 머핀이랑 사탕, 오천원부터 딸기 머핀이랑 사탕, 만원부터 민트 곰탱이, 이만원부터 붕어빵, 사만원부터 호박 덩어리, 오만원부터 딸기 곰탱이, 육만원부터 금당근, 금당근, 당근, 당근, 금. 육만원부터 금당, 팔만원부터 금붕어빵, 십만원부터 금 하트, 캡, 이쁨, 이 캡트도 제가 만든 멍, 삼십만원부터 금괴, 더 큰 후원, 더 많은 금괴. 참, Easter egg도 있어요. 멍. 후원할 때 메시지로 시불, 인간 노예, 시불이, 시불 이세, 이세, 당근, 인노, 노예니, 시베르치드 막시무스 블랑카를로스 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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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베르치드 막시무스 블랑카를로스 이세 라는 단어가 하나라도 있으면 당근이 나타나요.
만들고 싶었는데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못 만들었거나 다 만들었는데 사용하지 못한 것도 있어요. 멍. 요건 만들다 보니 여름이 되어버려서 패스했어요. 멍. 이건 너무 징그럽대서 패스. 난 귀여운데. 아니 근데 같이 키 킹지키 우리 슈블님 짱 귀엽지 않으심? 훅 훅 훅 훅 훅 훅 훅. 사, 사후군. 사실은 나도.
오, 오.
허멈, 오늘따라 이성이 날아가는 일이 많은 것 같군요. 멍. 이야기를 계속하자면 초이님이 물건 꺼낼 때도 이렇게 유아이로 물건을 꺼낼 수 있게 만들려 했는데 우선순위에 밀리다 보니 몇 달 동안 손도 못 댔네. 멍. 그 외에도 이것저것 초이님의 우아하고 품격 있는 모습을 최고로 하이하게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작업 중이기도 했어요. 나름 신경 많이 쓰고 있었는데 이걸 마무리하지 못한 게 제일 아쉽네요. 멍. 이제 보여드릴 만한 건 거의 다 보여드렸네요. 멍. 그 외에도 한 건 많지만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멍. 그럼 마지막으로 으 은밀하게 숨겨왔던 으 은밀한 슈블님의 으 은밀한 초초 초특급 비밀을 알려드리고 퇴장할 것이와요. 사실 슈블님 아 그래 아니임. 뻥 뚫려 있었던 것이임. 폴리곤 줄이는 가적화 도대체 누가 만든 거임? 누가야? 내가 바로 이 내가야. 사의 과학력은 세계 제일. 뿅. 영상은 여기까지. 뀨. 저희들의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멍. 근데 구독 버튼을 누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멍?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이미 누르셨다면 한 번 더 누르면 취소가 돼요. 멍. 이야, 재밌었어요. 멍. 이, 이게 왜 지금 온 거냐냐냥?